쉐베닝겐 베리에이션은 오픈 시실리안에서 이식스로 small center 구조를 만드는 오프닝입니다. 스헤베닝건이라고도 불리며 천구백이십삼 년 네덜란드의 도시 스헤베닝건에서 열린 체스 대회에서 처음 사용되어 주목받았습니다. 쉐베닝겐 베리에이션은 오픈 시실리안에서 이식스를 합니다. 디파이브로 센터를 공략하기 위한 움직임입니다. 느리지만 견고한 small center를 만듭니다. 쉐베닝겐 베리에이션에 대응하는 백의 가장 강력한 수는 케레스 attack 지포입니다. 초보자들이 구사하기엔 어렵기에 백이 비이투로 빠른 castling하는 수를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에이식스는 queenside 확장과 반격을 위한 수입니다. 흑도 비이세븐으로 castling할 준비를 마칩니다. 백은 에프포로 kingside 공격의 포문을 엽니다. 흑의 큐씨세븐은 씨파일을 압박하면서 흑의 pawn break를 지원하는 수입니다. 백의 케이에이치원은 흑의 큐비식스 이후 이파이브로 연결되는 전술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백은 에이포로 흑의 비파이브 queenside 확장을 미리 막습니다. 흑은 나이트를 발전시켜 센터를 간접 지원합니다. 백은 어두운 칸 비숍을 전개하여 나이트를 보호하며 비숍의 활동성을 높입니다. 흑은 디파이브로 백의 센터 pawn을 공략하는 것이 일반적인 전략입니다. 쉐베닝겐 포지션에서 백은 흑의 kingside를 공격합니다.